꼬불꼬불 길을 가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이 창문을 열어놓고 가고 있어요. 너무 조용해, 너무 조용해. 오, 지금 밤에 운전을 하니까 오토 헤드라이트 기능이 아주 유용해요. 쓸만하네 이게. 배터리 빨리 쓰고 싶다. 일 잘하고 있니 다들? 퇴근했겠지? 아이, 극한 직업이네 이거 정말. 이 밤에 어디 가서 300km를 타고 오나. 안녕하세요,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 오늘은 전기차 시승을 합니다. 이 차 GV70의 전기차 모델이죠. 일전에 시승행사에서 한번 탔던 적이 있는데 그때는 몇 시간 정도 이렇게 타고 돌아오는 그런 코스였어요. 뭐 그때 당시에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거는 굉장히 조용하고 승차감이 좋다, 뭐 이런 정도였는데 오늘은 이 전기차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거, 충전도 일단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충전을 하려면 일단 방전을 시켜야 돼서 방전시키러 <laughs> 가겠습니다. 남은 주행 가는 거리가 292km예요. 배터리는 65% 남았고요. 어디로 가야 되나 고민하고 있어요. 뭐 여기저기 돌아다녀 봐야죠. 오늘은 제가 여기에 다는 마이크가 아니고 저 카메라에다가 지금 마이크를 달았어요. 이게 이 차가 소음이 얼마나 나오는지 혹은 전기차 사운드가 어떤지 이런 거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장착을 한 건데, 현대 자동차가 현대로 차를 내놓고 있잖아요. 아이오닉 5 같은 차들을 전기차로 내놓는데 아이오닉 6도 나오고요. 제네시스하고 급을 어떻게 구분할 것이냐 내부적으로 고민이 많았을 거예요. 근데 이 지금 제네시스를 타보면은 확실히 다르거든요. 별 차이 있겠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일단 이 방음, 소음에 대한 대책이 굉장히 확실하게 잘 돼 있고요. 엔진이 붙어 있을 때도 조용했었는데 지금 엔진이 아예 없어지니까 너무너무너무 조용한 그런 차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 차에는 액티브 사운드 디자인이라는 기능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액티브 사운드 설정을 강하게 해봤어요. 상세 설정은 E-모터, S엔진, Futuristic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씩 하나씩 좀 들어보죠. E-모터 같은 경우는 전기차가 낼 것 같은 소리, 그거를 좀 더 강하게 내주는 기능이에요. 이 소리 윙 하고 좀 고주파음이 쭉 올라가죠. 이런 소리가 나고요. S엔진은 GV70이던가 내연기관차의 소리를 따서 그 중에 소리를 추출을 해서 만들었다고 해요. 갑자기 우웅하는 소리가 나죠? Futuristic은 이런 소리예요. 아마 공상과학 영화에서 아, 이런 소리가 날 것 같아, 미래의 자동차는 이런 소리가 아닐까라고 생각했던 바로 그 소리를 내주고 있는 거죠.
자, 저녁을 먹었고요. 지금 시간은 8시 7분입니다. 이제 또 주행을 해볼 텐데요. 61%밖에 소진을 못했어요. 274km를 더 갈 수 있는데, 이게 되게 힘드네요. 이 목적지는 사실 없어요. 어딘가 계속 그냥 가서 오래 타보자 이런 취지이기 때문에 어쨌건 저녁을 뭐 간단하게 먹고 다시 출발을 합니다. 여기는 경기도 의정부시고요. 여기서 더 북쪽으로 계속 올라가 볼게요. 자, 배터리 소진하러 이렇게 다니니까 재밌네요. 일단 제가 조건을 설명드리면 온도는 22도에 맞췄고요. 오토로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전좌석 동일하게 22도로 맞춰놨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을 쓰고 있기 때문에 회생제동을 사용하지 못하고 이거를 조작을 못하고 있어요. 사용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아까는 그 레벨 2에다 놓고 계속 달렸거든요. one pedal까지는 아니고 중간 정도 되는 수준으로 회생제동을 레벨 2에 맞춰서 놓고 달렸어요. 나머지는 뭐 저 혼자 타고 가고 있고요. 다른 사람들 잘 있겠지? 일 잘하고 있니? 다들? 퇴근했겠지? 아이, 극한 직업이네 이거 정말. 이 밤에 어디 가서 300km를 타고 오나. 자, 드디어 목적지를 정했어요. 강원도 고성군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여기는 포천을 지나서 한참 북쪽으로 올라왔고요. 더 가다가는 북한으로 <laughs> 넘어갈 것 같아서 여기 산정호수 근처네요. 여기서 동쪽으로 방향을 이렇게 올라와서 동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강원도 고성까지 가보겠습니다. 지금 밤에 운전을 하니까 오토 헤드라이트 기능이 아주 유용해요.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쓸만하네 이게. 상대방 마주오는 차량이 있을 때 보면은 딱딱딱딱 내려가서 하향등으로 바꿔주는 거를 볼 수 있었죠. 요즘 뭐 굉장히 많은 차에 들어가는 기능이기도 해서 뭐 되게 신선하고 새롭진 않은데, 특히 이런 지방도로에서 가로등이 없는데 이런 데서 써보니까 유용하네요 진짜로.
회전하세요.
이제 완전히 시골길로 들어섰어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시골길로 계속 직진을 하게 됩니다. 앞뒤로 차가 하나도 없어요. 너무 조용한 곳에 들어왔는데 창문을 살짝 열어볼게요. 이 전기차 타고 이렇게 오니까 되게 비현실적이네 이게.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고.
여기가 어디냐면은 조경철 천문대라는 곳이에요. 밖에 뭐 아무것도 안 보이죠? 여기까지 오니까 주행 가는 거리가 144km로 줄었고요. 배터리는 34% 남았습니다. 좀 더 멀리 가고 싶은데 고성을 가자니 내일 오전에 반납 시간까지 돌아오지 못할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 딱 지금 여기가 천문대가 차박을 하기 괜찮은 것 같아서 누워서 한잠 자다 가야 되나 하는 생각이 좀 있긴 한데 좀 무서워요. 여기 아무것도 없어. 빛도 없고 주변에 자동차도 한 대도 없어요. 아, 쫄려. 그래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자, 다시 서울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남은 배터리는 17%고요. 주행 가는 거리는 65km 남았습니다. 자, 여기서 오늘 야간 주행, 장거리 주행은 마치겠고요. 오늘은 집에서 자고, 집에 가서 자고, 내일 오전에는 고속 충전을 해볼 거예요. 자, 역시 잠은 집에서 잘 자야 되죠. 배터리는 이제 15% 남았고 59km를 갈 수 있어요. 오늘은 충전을 좀 하러 가볼게요. 고려대학교 급속 충전기가 있네요. 급속 1개, 완속 1개 사용 가능한 충전기가 있고요. 목적지를 설정해서 가볼게요. 급속 충전기를 찾아서 왔고요. 지금 여기서 찾아야 될 텐데 주차장에서 충전기 찾는 게 이 일이네. 주둥이를 앞으로 해서 충전을 해봅시다. 주차요금은 입차 시간을 기준으로 급속은 2시간, 완속은 7시간이 감면된다고 하네요. 충전을 시작해 볼게요.
창문이 열려 있습니다.
이럴 수가. 지금 요건 급속 충전기인데 이 옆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여기 충전을 하고 있어요. 요거는 마치 비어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가 비어있어서 보니까 여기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충전을 하고 있네. 아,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두 대가 지금 완속 충전기에서 충전기를 먼저 하고 있네요. 내비게이션에 사용 가능이라고 나왔는데 그게 충전기가 비어 있다는 뜻이 아니었나 봐요. 어쩔 수 없이 다른 충전소를 찾아서 얼른 가야겠어요. 두 번째 충전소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
아, 충전을 하러 왔는데 음식물 수거용 차들이 모두 다 충전을 하고 있어요, 지금.
전기차 충전하러 오셨어요?
네.
저쪽 끝으로 가셔야 돼요. 여기는 청소차 그거라서 저쪽 반대쪽으로 가요.
아, 친절한 분이 계시네. 저 반대쪽에 가면 충전기가 있대요. 지금 여기는 청소차들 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 넓고 좋네. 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전기차 충전기가 있어요. 자, 여기서 주차를 하고 충전을 해봅시다. 오, 292.89원? 이거 비싼 거 아닌가? 뭐 단자가 나왔고요. 아유, 무거워. 커넥터하고 연결을 확인하고 있어요, 지금. 자, 지금 뭔가 강력한 소리와 함께 충전을 시작했고요. 여기 보시면 잔여 충전 시간이 나오죠. 1시간이면은 100% 간다는 거지. 90kW로 충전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 EP보다는 좀 많이 못하죠. 자, 10분 충전했는데 오, 4,400원 정도 나왔어요. 되게 비싼 충전기죠. 그리고 주행 가는 거리는 132km까지 늘어났네요. 한 90km 정도를 추가했어요. 10분 충전해가지고. 10분 충전에 100km는 달릴 수 있겠다. 이제 사무실로 돌아가야죠. 충전 다 했고 가야겠어요. 예, 실례합니다. 혹시 전기차 충전하러 왔는데요. 그 주차요금은 관계가 없나요?
전기차 충전하셨다고요?
네.
주차요금 계산이 완료되었습니다.
아, 네.
이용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기 써있네요. 이게 전기차 충전을 하러 오면은 1시간은 면제를 해주고 그 이상은 50% 할인을 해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1시간까지는 공짜, 그리고 그 이상은 친환경차 기준으로 할인을 해준다 이거죠. 그건 저희가 공영 주차장이기 때문에 그런 혜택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제네시스의 GV70 전동화 모델, 이 차를 시승을 했고요. 지난번 시승 행사에 이어서 두 번째로 따로 시승차를 좀 받아서 시승을 했고요. 덕분에 좀 멀리 갔다 올 수 있었어요. 사소한 단점들도 몇 개 나왔죠. 다리가 좀 이렇게 장거리에서 footrest가 오른발이 살짝 이렇게 높다 보니까 피로도가 좀 더 빨리 쌓이는 편이 있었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밟을 때 정지하면은 앞뒤로 꿀럭꿀럭해요, 차가. 왜 그럴까? 이건 사소한 단점이긴 한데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 거, 좀 그러지 말아야 되지 않아? 라는 생각이 드는 게 하나 있었고, 나머지들은 뭐 장점이 아주 많아요. 가격 빼면은 나머지 다 장점. 출력도 좋고 고속에서도 조용하고, 이런 제네시스 브랜드에서는 이게 굉장히 고급스럽고 조용하고 이러다 보니까 전기차와 고급차는 굉장히 잘 어울리는 조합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잠깐 해보게 됩니다. 다음 차는 저희는 폴스타 2를 타볼 예정이에요. 그 차 역시도 좀 길게 진짜로 1000km 한번 타보려고 하는데 다음 차에서 또 전해드릴게요. 전기차 얘기 계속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